오늘 알아볼 호랑이띠 운세는 2024년을 더 풍요롭고 대박이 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것입니다. 좋은 복을 받아가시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시청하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호랑이띠 여러분들께 더 큰 복이 깃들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 시작하겠습니다. 호랑이띠를 가진 여러분, 용기와 행동력을 상징하는 당신들은 강인한 성격으로 유명하지만 때로는 충동적이거나 과격한 면모를 보이기도 합니다. 2024년에는 특히 끈기와 인내심을 발휘해야 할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려운 상황이 닥칠지라도 절대 포기하지 말고 끈질긴 노력으로 여러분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기회가 오고 있는 만큼 창의적으로 문제에 접근하고 기회를 잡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과 협력도 중요하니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호랑이띠와 궁합이 좋지 않은 띠들을 살펴보면 원숭이띠와는 서로의 성격과 가치관이 맞지 않아 충돌이 자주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직감적이고 용감한 반면 원숭이띠는 재치 있고 활발합니다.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뱀띠와도 갈등이 생길 수 있는데 두 띠 모두 강인하고 독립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서 의견 충돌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차이점을 인정하고 서로를 존중하며 타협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나간다면 관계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호랑이띠와 궁합이 좋은 띠로는 토끼띠와 말띠가 있습니다. 토끼띠는 호랑이띠의 용기 있는 성격을 잘 보완해주며 함께 있을 때 서로를 안정시켜 주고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말띠와는 비슷한 성향으로 서로 이해하고 협력하기 쉬워 공동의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큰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궁합은 언제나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개인의 성격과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궁합을 너무 과도하게 일반화하지 말고 각자의 관계를 깊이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2024년 호랑이띠의 금전 운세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여러분들은 끈기 있게 목표를 향해 노력하는 경향이 있으며 금전적인 측면에서도 이러한 끈기와 인내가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장기적인 안정을 추구하며 단기적 이익보다는 지속 가능한 재정적 성공을 목표로 하세요. 또한 여러분의 대담함과 도전 정신은 새로운 금융 기회를 찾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너무 과감한 투자는 위험할 수 있으니 항상 합리적인 계획과 충분한 준비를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와 재테크에 대한 꾸준한 공부와 노력을 게을리하지 말고 자신의 금전 관리를 철저히 하여 재정적으로 안정된 미래를 구축하시기 바랍니다. 결국 여러분의 운명은 여러분의 행동과 마음가짐에 의해 크게 좌우됩니다. 따라서 긍정적인 태도와 적극적인 노력으로 운명을 개척해 나가세요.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갖추었다고 믿습니다. 힘든 시간을 견디며 배워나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성장이며 그 과정에서 얻은 교훈과 경험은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호랑이띠를 가진 여러분은 자연스럽게 강인하고 용기 있는 성격을 지녔습니다. 이러한 성격은 여러분이 삶에서 맞닥뜨리는 도전들을 용감하게 마주하고 극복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러나 가끔은 자신의 성격이 충동적이고 과격하게 작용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를 조절하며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기 위해 여러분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몇 가지 숫자와 색상을 추천하고자 합니다. 우선 숫자 3, 8, 9에 주목해 주세요. 숫자 3은 삼림자로서 호랑이띠에게는 활동성과 창의성을 높여주는 길한 숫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고 성공으로 이끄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숫자 8은 풍부한 행운과 성공, 재물과 부를 상징합니다. 이 숫자는 여러분의 금전적인 운을 증진시킬 뿐만 아니라 부와 풍요로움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숫자 9는 완성과 성취를 상징하며 여러분의 노력이 결실을 맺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이 숫자들을 일상생활에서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세요. 예를 들어 중요한 일정이나 계약, 투자 선택 시 이 숫자들을 고려하는 것도 좋습니다. 색상에 있어서는 붉은색, 주황색, 금색을 추천드립니다. 붉은색은 활기차고 열정적인 에너지를 상징하며 호랑이띠의 활동적이고 열정적인 성격을 더욱 부각시켜 줍니다. 자신감을 높이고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으니 일상에서 이 색상의 옷을 입거나 소품을 사용해 보세요. 주황색은 긍정적인 감정과 활력을 불러일으키는 색상입니다. 새로운 도전에 대한 자신감을 부여하며 호랑이띠의 기운을 한층 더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금색은 부와 풍요를 상징하며 재물운을 개선하는 데 특히 좋습니다. 또한 금색은 지혜와 창조성을 나타내므로 새로운 아이디어를 개발하고 이를 성공적으로 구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2024년에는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과도한 정보의 유입을 경계하세요. 정보는 필요하지만 때로는 너무 많은 정보가 오히려 판단력을 흐리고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정보만을 선택적으로 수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과도한 배려도 주의해야 합니다. 타인을 돕고 배려하는 것은 미덕이지만 자신의 에너지와 시간을 너무 많이 소모하면 결국 자신의 목표 달성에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현실적인 목표 설정을 경계하세요. 호랑이띠는 행동력이 강하지만 때로는 현실과 동떨어진 목표를 세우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현 가능하고 실용적인 목표를 세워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 이 모든 조언이 여러분의 2024년을 더욱 풍성하고 성공적인 해로 만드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내면의 힘과 용기를 믿으세요. 여러분은 어떤 도전이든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여 올해 여러분 앞에 놓인 모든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세요. 호랑이띠 여러분들에게 행운이 깃들길 빕니다. 오늘 알아볼 호랑이띠 운세는 2024년을 더 풍요롭고 대박이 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것입니다. 좋은 복을 받아가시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시청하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호랑이띠 여러분들께 더 큰 복이 깃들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 시작하겠습니다. 호랑이띠를 가진 여러분, 용기와 행동력을 상징하는 당신들은 강인한 성격으로 유명하지만 때로는 충동적이거나 과격한 면모를 보이기도 합니다. 2024년에는 특히 끈기와 인내심을 발휘해야 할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려운 상황이 닥칠지라도 절대 포기하지 말고 끈질긴 노력으로 여러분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기회가 오고 있는 만큼 창의적으로 문제에 접근하고 기회를 잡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과 협력도 중요하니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호랑이띠와 궁합이 좋지 않은 띠들을 살펴보면 원숭이띠와는 서로의 성격과 가치관이 맞지 않아 충돌이 자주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직감적이고 용감한 반면 원숭이띠는 재치 있고 활발합니다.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뱀띠와도 갈등이 생길 수 있는데 두 띠 모두 강인하고 독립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서 의견 충돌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차이점을 인정하고 서로를 존중하며 타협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나간다면 관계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호랑이띠와 궁합이 좋은 띠로는 토끼띠와 말띠가 있습니다. 토끼띠는 호랑이띠의 용기 있는 성격을 잘 보완해주며 함께 있을 때 서로를 안정시켜 주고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말띠와는 비슷한 성향으로 서로 이해하고 협력하기 쉬워 공동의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큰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궁합은 언제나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개인의 성격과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궁합을 너무 과도하게 일반화하지 말고 각자의 관계를 깊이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2024년 호랑이띠의 금전 운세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여러분들은 끈기 있게 목표를 향해 노력하는 경향이 있으며 금전적인 측면에서도 이러한 끈기와 인내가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장기적인 안정을 추구하며 단기적 이익보다는 지속 가능한 재정적 성공을 목표로 하세요. 또한 여러분의 대담함과 도전 정신은 새로운 금융 기회를 찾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너무 과감한 투자는 위험할 수 있으니 항상 합리적인 계획과 충분한 준비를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와 재테크에 대한 꾸준한 공부와 노력을 게을리하지 말고 자신의 금전 관리를 철저히 하여 재정적으로 안정된 미래를 구축하시기 바랍니다. 결국 여러분의 운명은 여러분의 행동과 마음가짐에 의해 크게 좌우됩니다.
따라서 긍정적인 태도와 적극적인 노력으로 운명을 개척해 나가세요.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갖추었다고 믿습니다. 힘든 시간을 견디며 배워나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성장이며 그 과정에서 얻은 교훈과 경험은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호랑이띠를 가진 여러분은 자연스럽게 강인하고 용기 있는 성격을 지녔습니다. 이러한 성격은 여러분이 삶에서 맞닥뜨리는 도전들을 용감하게 마주하고 극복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러나 가끔은 자신의 성격이 충동적이고 과격하게 작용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를 조절하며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기 위해 여러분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몇 가지 숫자와 색상을 추천하고자 합니다. 우선 숫자 3, 8, 9에 주목해 주세요. 숫자 3은 삼림자로서 호랑이띠에게는 활동성과 창의성을 높여주는 길한 숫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고 성공으로 이끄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숫자 8은 풍부한 행운과 성공, 재물과 부를 상징합니다. 이 숫자는 여러분의 금전적인 운을 증진시킬 뿐만 아니라 부와 풍요로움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숫자 9는 완성과 성취를 상징하며 여러분의 노력이 결실을 맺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이 숫자들을 일상생활에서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세요. 예를 들어 중요한 일정이나 계약, 투자 선택 시 이 숫자들을 고려하는 것도 좋습니다. 색상에 있어서는 붉은색, 주황색, 금색을 추천드립니다. 붉은색은 활기차고 열정적인 에너지를 상징하며 호랑이띠의 활동적이고 열정적인 성격을 더욱 부각시켜 줍니다. 자신감을 높이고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으니 일상에서 이 색상의 옷을 입거나 소품을 사용해 보세요. 주황색은 긍정적인 감정과 활력을 불러일으키는 색상입니다. 새로운 도전에 대한 자신감을 부여하며 호랑이띠의 기운을 한층 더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금색은 부와 풍요를 상징하며 재물운을 개선하는 데 특히 좋습니다. 또한 금색은 지혜와 창조성을 나타내므로 새로운 아이디어를 개발하고 이를 성공적으로 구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2024년에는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과도한 정보의 유입을 경계하세요. 정보는 필요하지만 때로는 너무 많은 정보가 오히려 판단력을 흐리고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정보만을 선택적으로 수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과도한 배려도 주의해야 합니다. 타인을 돕고 배려하는 것은 미덕이지만 자신의 에너지와 시간을 너무 많이 소모하면 결국 자신의 목표 달성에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현실적인 목표 설정을 경계하세요. 호랑이띠는 행동력이 강하지만 때로는 현실과 동떨어진 목표를 세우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현 가능하고 실용적인 목표를 세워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 이 모든 조언이 여러분의 2024년을 더욱 풍성하고 성공적인 해로 만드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내면의 힘과 용기를 믿으세요. 여러분은 어떤 도전이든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여 올해 여러분 앞에 놓인 모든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세요. 호랑이띠 여러분들에게 행운이 깃들길 빕니다.